명사만 아니면. 예. 우선 명사에 붙어요. 우리 문법 요번 중급 문법 배우면서 처음 나왔어요. 명사에 붙어요. 예. 명사에 붙어요. 어떤 상태나 내용이 벗어날 수 없는 조건이나 이유임을 나타낸다. 예. 여기서 어떤 상태나 내용이 벗어날 수 없는, 벗어나다, 벗어나다, 고통에서 벗어나다, 상식을 벗어나다, 시내를, 복잡한 시내를 벗어나다, 예. 주제를 벗어나다, 넌 나에게서 절대 벗어날 수 없어. 예, 벗어나다. 어떤 뜻인지 알겠죠? 예, 벗어나다. 예. 예. 이 안에 모두 있어요. 예, 이 안에 선생님, 나영 씨, 호환 씨, 민지 씨 이 안에 있어요. 민지 씨가 갑자기 이 안, 동그라미 안을 벗어났어요. 밖으로 나갔어요. 벗어나다. 예, 벗어나다. 그래서 어떤 상태나 내용이 벗어날 수 없는 조건이나 이유임을 나타낸대요. 예, 그러면 예문 보면서 예, 무슨 뜻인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레카 씨와 엔젤 씨가 예, 같이 공부를 하러 가요. 나레카 씨가 엔젤 씨에게 물어봐요. 예. 어디에서 시험 공부를 할까요? 엔젤 씨는 시끄럽지 않은 장소는 다 좋다고 말해요. 시끄러운 곳만 아니면 다 괜찮아요. 장례식장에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선생님에게 어떤 옷을 입어야 하냐고 물어봤어요. 선생님은 말했어요. 너무 밝은색 옷만 아니면 괜찮아요. 예. 오늘 저녁에 오랜만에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회사 회식도 있어요. 회식은 꼭 참석해야 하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모임에 갈 수가 없어요. 오늘 회식이 없었으면 갔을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말해요. 회식만 아니면 갈 텐데 회식 때문에 못 가겠다. 예.
이렇게 만 아니면, 예, 만 아니면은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할 때 안 되는, 예, 안 되는 조건이나 이유에 대해서 말할 때 사용해요. 예. 한국어 수업을 듣고 싶지만 한국어 수업이 오전이면 들을 수 없어요. 오전이 아닌 시간은 모두 돼요. 한국어 수업이 오전만 아니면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국어 수업이 모두 오전이에요. 그래서 듣지 못해요. 한국어 수업이 오전이어서 어떤 행동을 하지 못해요. 한국어 수업이 오전만 아니면 들을 텐데 아쉬워요. 이럴 때 예, 만 아니면 사용해요. 그러면 형태 변화 볼 거예요. 예, 형태 변화. 명사 만 아니면. 예. 형태 변화 특별한 거 없어요. 받침 없어요, 있어요, 똑같아요. 아이 명사예요. 아이만 아니면. 예, 아이만 아니면. 주말 명사예요. 받침 있어요. 주말만 아니면. 예. 교재 형태 두 가지 나와 있어요. 아이만 아니면, 야간만 아니면. 예. 이렇게 명사 뒤에 만 아니면 예, 결합해요. 그러면 예문 볼게요. 예문. 여기 나영 씨, 호안 씨, 민지 씨, 예, 읽어줄게요.
저는 소고기만 아니면 다 잘 먹어요. 저는 수업 시간이 오전만 아니면 들을 수 있어요.
날씨만 아니면 정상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시끄러운 곳만 아니면 다 괜찮아요.
너무 밝은색 옷만 아니면 괜찮아요. 회식만 아니면 갈 텐데 회식 때문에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친구한테 얘기해요. 회식만 아니면 갈 텐데 회식 때문에 못 가겠다. 예. 저는 소고기만 아니면 다 잘 먹어요. 예. 잘 먹어요. 예. 소고기 때문에 소고기, 예. 요게 어떤 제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것만 아니면 다 잘 먹어요.
저는 수업 시간이 오전만 아니면 들을 수 있어요. 날씨만 아니면 정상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시끄러운 곳만 아니면 다 괜찮아요. 너무 밝은 색만 아니면 괜찮아요. 예. 뭐 회식만 아니면 갈 텐데 회식 때문에 못 가겠다. 그래서 어떤 명사에 붙어서 어떤 상태나 내용이 벗어날 수 없는 조건이나 이유임을 나타낼 때만 아니면 사용해요. 그러면 교재 예문과 추가 예문 볼게요. 교재 예문 호안 씨, 여기 민지 씨, 여기 나영 씨 이렇게 읽어볼게요. 예문 예. 호안 씨 읽어보세요.
무서운 영화만 아니면 괜찮아요. 매운 음식만 아니면 먹을 수 있어요.
영화관에서 가장 앞자리만 아니면 괜찮아요. 아이만 아니면 저도 직장을 구해서 일은 했을 거예요.
같이 일하는 동료만 아니면 다시는 보지 않았을 거예요. 나보다 어린 사람만 아니면 소개해 주세요. 내일 건강검진만 아니면 친구들과 술 한잔 할 텐데 못하겠네요.
예, 그래요. 무서운 영화만 아니면 괜찮아요. 매운 음식만 아니면 먹을 수 있어요. 영화관에서 가장 앞자리만 아니면 괜찮아요. 아이만 아니면 저도 직장을 구해서 일을 했을 거예요. 같이 일하는 동료만 아니면 다시는 보지 않았을 거예요. 나보다 어린 사람만 아니면 소개해 주세요. 내일 건강검진만 아니면 친구들과 술 한잔 할 텐데 못 하겠네요. 예. 이 만 아니면은 명사 뒤에 붙어서 어떤 상태나 내용이 벗어날 수 없는 조건과 이유가 됨을 나타낼 때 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특별히 뭐 형태 변화라든가 이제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제약사항 몇 가지 있는데 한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제약사항 한번 볼게요.
예. 과거는 아니다에 었을 붙이고 미래 추측 겠과는 결합하지 않아요. 회식만 아니었으면, 예. 아니다에는 아니다의 과거형을 예, 었을 붙여요. 그래서 회식만 아니었으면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을 거예요. 이렇게 과거 예, 아니었으면 이렇게. 근데 아르바이트만 아니겠으면 예, 겠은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만 아니었으면 았을 것이다, 었을 것이다, 또는 만 아니었으면 을 텐데, 요렇게 요 구성으로 만 아니었으면 았을 것이다, 만 아니었으면 을 텐데, 요러한 구성으로 써요. 그러니까 아이만 아니면 저도 일을 했을 것이다, 했을 거예요. 예. 그다음에 회식만 아니면 고등학교 때 친구들 모임에 갈 텐데, 예, 릴 텐데, 예, 이런 형태로 쓰여요. 그래서 특별